네. 자, 새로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. 어서 들어오세요. 좋아, 좋아.
목표물이 포착되었습니다.
띵.
제한 시간 내에 완전 파괴하십시오.
앞빙 오모래.
패스했다, 패스했다.
맞아, 패스 맞아.
중에 삥 하나.
2층에 삥 하나.
중컷.
삥. 우물 쪽.
2층에 포 하나.
우물, 우물.
어물.
작게.
2층, 2층, 2층.
아우! <laughs> 언더, 언더. 언더.
큰 오빠, 큰 오빠.
<laughs> 큰 오빠, 큰 오빠. 큰 오빠.
큰탱, 큰탱.
자살을 뭔데? 와, 이 형 자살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형, 아니, 형 어디서 자살했어?
나 비킬 안 했어.
어디서?
2층.
<laughs> 와, 이 형 진짜?
<laughs> 땡하다가.
야, 재미까지 보여주네.
와. 나 스나한테 맞아 P3이었어. 내려가려고 했더니.
중에 삥 하나. 중빙 좀 가져라, 중빙.
빌빙 하나.
제발! 어우씨.
2층. 아, 언덕 하나 작게 벙커 둘.
네.
보내줘.
단층 하나.
나이스, 개꿀.
2층 하나.
언덕 하나, 빵 하나, 빵 하나.
아, 작게 쓰나, 작게 쓰나. 작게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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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작게들.
이거 우물 없지, 형.
큰 없어. 큰 하나에 스나 있어, 그리고. 큰 한 스나.
하나 쓰나.
큰 한 스나 있다.
언덕 하나 있다, 언덕. 아, 큰 적배 하나 있다. 큰 적배 하나, 큰 한, 양각. 큰 적배에 석달님. 지하로 하나 갔대. 큰 적배 하나 갔다.
야, 울베 조심.
큰 적배 온다. 오, 바로 쪼네, 여기? 여기서 안 되겠다.
오, 잘 쏜다, 스나. 작스나.
흔적 셋이다, 형 쪽에.
뺀다. 큰 적배 둘.
짝을 스나 잡지, 형이.
아, 야, 지하, 지하, 야, 지하로 하나 더, 지하 하나 갔어, 지하, 스나. 아모르 형님, 지하 스나. 지하로 왔어, 지하로.
제컷.
나이스. 우리 짝설. 형 2층 봐주면 되겠다.
다시 2층 이거 단 소리 누구야, 단. 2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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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2층 스나, 아, 2층 돌격, 돌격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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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오케이. 아직 2층, 아직 2층, 아직 2층, 아직 2층, 아직 2층. 나이스.
아, 언더!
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.
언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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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언더. 오케이. 빡.
내려왔다.
얼마다.
아, 까비. 깨비. 아깝고. 근데 겨자 소리 잘 듣는다. 나 지역
폭탄이 해체되었습니다.
미션
3방 딱 셌는데. 와, 잘 듣는다. 바로 쪼고 있네. 김수영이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어서오세요.
와, 다 오는데.
패스 바로.
나 삥.
패스했다, 패스.
아, 이거 패스가 너무 큰 없다, 우리. 큰 못 가?
나 중에 삥 하나.
큰 후방에, 후방에. 가자, 종래 와봐.
중에 삥 하나 더. 밖에 폭 하나.
언덕에 포가나? 언덕.
지하, 지하, 지하.
어우, 씨, 쪼겠다, 이거.
적배층 스나. 나.
와, 교자, 씨. 자신감 뭐야.
언덕에 연막 하나, 언덕에 연막 하나.
컷.
짝 없어.
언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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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언더.
아, 작전 갔다, 작전 빼. 좀 알고 있는, 쪼노. 바로 쪼네.
어, 뭐야? 왜 내가 죽어?
아, 민치 아프다잉. 100핀인데. 우물. 큰한. 큰한 1, 우물 1. 형.
야, 설해도 되는 거야, 이거?
아니야, 설마 안 돼. 한번 가봐, 형. 그 우물 있어, 형. 우물 박스. 컷. 큰적 조심. 아, 작게, 작게! 나이스. 이거 큰. 큰, 나이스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좋구요.
나도 뭐.
다음 페이지. <laughs> 패스했대.
나 삥.
2층.
삥 깔았어. 성우야, 삥 먹었을 거야. 삥 안 먹었네. 미안하다.
나 중에 삥 하나, 중에 삥 하나. 중에 삥.
이거 패스 계속 띵을 안 먹네.
나 중에 삥 하나 더. 2층 먹었나?
아, 먹었어요.
2층 잡아.
야, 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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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.
작게.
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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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. 단차 하나 더, 단차 하나 더. 아, 없나? 단차 없나?
없어.
큰.
언덕 하나.
큰 컷.
큰적, 없어?
없어, 없어. 작돌이야. 작게. 작게 올라온다요. 아우씨.
쓰나 개피.
작사 개피래, 오른쪽 개피.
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.
접어, 형 개피래, 개피래.
필, 필.
순환도 실각 잡고 있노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아, 너무 무서워.
잘해요, 겨자. 아뭐, 겨자 제 친구인데 잘해요.
잘 출발해. 패스폭 하나? 야, 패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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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패스.
예, 페페 깔았어요. 저 이거 중 나갈게요, 이거. 중 나갈게요.
나 2층, 나 2층에 폭 하나, 2층에 폭 두 개. 나 언더 삥 두 개, 언더 삥 두 개. 나 삥, 나 삥, 나 삥.
언덕.
언더 삥, 아, 나, 예, 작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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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작게 올랐어, 작게, 작게. 작게 내려갔다.
이거 1층 잡았냐? 2층 있네.
없다.
어?
형 올별심.
올라, 올라, 올라.
우물 양념.
올라.
적배, 적배랑 큰 적배, 적배랑 큰 적배.
이거 울베도 조심해야 돼.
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.
큰 적배 둘, 큰 적배 둘. 야, 큰 적배 둘 가자 이거, 가자 이거.
오물파.
큰 적배 둘이야, 형.
옆에 박스, 오른쪽 박스, 오른쪽 박스.
나이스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네, 동무님.
그 벙커에 나오면서 짝빙 가가지고.
아, 맞아. 나삥.
나 삥, 나도, 나 삥.
올라가고.
나 계속 삥, 나 삥. 나 어디야?
소중 안 나왔다.
올려삥. 어, 또 올려삥 많다.
나 적배 숨었다.
패스빙 하나, 패스빙 두 개.
나 총 왜 이래?
갑바핑 두 개.
아, 체린드 필. 총 왜 이러노?
어디야? 언더, 벙커, 벙커, 벙커 있어, 벙커, 벙커, 벙커. 나이스. 갑박. 갑박 하나. 갑박 하나 있으니.
경고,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.
벙커도 있다, 씨.
체린드 P1. 스나 개피 같은데? 박스.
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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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중. 오, 나이스.
야, 반응 속도 좋았다.
터졌다.
아, 이거 터졌다. 졌다. 아우, 1mm, 씨.
미션 실패.
<laughs> 유수 안 짧았으면 해체됐을 것 같은데.
<laughs> 개 아깝다.
이거 중 계속 나온다.
예.
이번에 안 났어.
이건 안.
중 나왔다. 중 나옴, 중 나옴.
그래.
바로, 바로, 바로.
없는데?
나왔어, 나왔어. 방금 중차로 들어갔나봐.
들어갔어.
중에 삥 하나, 중에 삥 하나.
중적배 닦아, 이거.
서로 삥 하나, 삥 하나 더. 총 나온다, 총 나온다.
중적배 닦아는 중. 중적배 닦았어. 어, 하나 컷, 하나 컷.
하나 더 컷.
우물, 우물, 우물 들어갔어, 우물 들어갔어.
없어, 없어. 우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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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물. 나 이제 타줄게.
클라지 TV.
우물, 몇 갔어요, 몇 도 갔어요, 몇 도.
우물 있어, 우물. 우물 컷, 우물 컷, 우물 컷.
빡빡빡. 어, 지한 가봐.
작인가봐.
내려왔는데.
작 설대. 작 설대 있다, 설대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나이스.
나이스.